삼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당장에 우리 주가 상황 어떻습니까? 자, 우리 주가 오늘도 불과 3일 전 주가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가 결국에 지금 33,000원만 넘어가면 떨어지고 있거든요. 이번 주 화요일에도 그랬고 지금 자리도 33,000원 넘어가니까 또다시 윗꼬리가 찍어 눌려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말입니다. 지금 오늘 우리 주가 올라간 거는요, 단순히 그냥 혼자서 테마 상승 나온 게 아니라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갔는데 스위스와의 기술 협력까지 나오면서 호재까지 받쳐줬는데 그래도 우리 주가가 올라갔다가 맥없이 빠져버렸다는 거. 자, 지금 주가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마치 뭐처럼 보입니까? 고점 아닌가? 왜? 점점 상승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상 통해서 확실하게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겠지만 우리가 한 달 전에 9월 달에도 지금이랑 똑같은 구간 겪어봤거든요. 우리 9월 달에도 주가 어땠습니까? 주가가 올라갈만 하면 떨어지고 24,000원 넘어가면 떨어지고 24,000원 넘어가면 떨어지고 무려 3번이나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한 끝에 우리 주가가 올라갔거든요. 문제는 말입니다. 우리 심지어 8월 달에도 똑같은 구간 겪어봤다는 거예요. 올라갈만 하면 빠지고 윗꼬리 쭉쭉 달아가면서 올라갔다는 겁니다. 즉 무슨 얘기입니까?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다 떨어진다고 윗꼬리 달렸다고 뭐는 아니에요. 시세가 끝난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매매 동향 보셨습니까? 자, 장중에 우리 매매 동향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누가 팔아가지고 떨어진 거예요? 개인들이 팔았습니다. 어떤 개인들이에요? 단타로 들어간 단타 하시는 분들이 오늘 주가 올라갔다 빠지니까 팔고 나간 거예요. 왜? 그래서 저분들이 뭐가 무서워서 팔았겠어요? 우리 주가 여기서 더 떨어질까봐. 그리고 지금 당장에 불장이잖아요. 삼성전자, 에코프로 올라가는 거 많은데 굳이 사면 꼼짝도 안 하는 거 들고 있을 이유가 뭐가 있어? 다 그런 생각하시면서 단타하는 사람들이 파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말이죠. 똑같은 역사를 우리는 8월 달에도 9월 달에도 10월 달에도 세 번이나 겪고 있다는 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무슨 내용을 말씀드릴 거냐? 여러분들과 함께 9월 달에 8월 달에 했던 것처럼 고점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만약에 지금 자리가 고점이라면 다 팔고 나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고점이 아니라면요, 티더내고 더 갈 자리라면 오히려 지금 31,000원 이 자리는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될 자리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이 삼현 주가에 대해서 딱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 번째, 우리 삼현은요, 항상 바닥에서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먼저 우리보다 한 발 먼저 바닥에서 매집하는 큰 손들 작전 세력이 존재합니다. 그 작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적이 바로 노란색 화살표입니다.
여러분들 이 작전 세력들은요, 지금 이제 와가지고 주가를 들어 올리는 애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미 언제도 겪어봤죠? 자, 작년 10월 달부터 지금 1년 동안 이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 삼현 주가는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는 역사를 반복해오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 주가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는 노란색 화살표, 노란색 화살표, 이 타점이 나오는 자리가 우리의 바닥이었습니다. 그럼 반대도 마찬가지죠. 세력이 들어간 자리가 있으면 팔고 나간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세력이 팔고 나간 타점이 바로 파란색 화살표였습니다. 즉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요거 딱 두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우리 결국에 뭐만 알면 되죠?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여러분들 우리 지난번 2월 달에도 4월 달에도 작년에 주가 올라갈 때도 지금이랑 똑같이 올라갔습니다. 뭐 가지고 올라갔어요? 로봇 테마 타고 올라갔고 무인 전투 차량 방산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어떤 테마를 타고 올라가든지 결국에 테마 시세는요, 그 테마 수급을 좌지우지하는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는 역사가 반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위치한 자리도 어떤 자리라는 겁니까? 이미 8월 달부터 세력이 매집에 들어와서 들어올리는 자리고요. 그럼 다시 말해서 앞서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매도 타점이 나와야 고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가 8월 달에도 9월 달에도 왜 윗꼬리 쭉쭉 달리는데, 왜 거래량 줄어드는데, 왜 그래도 보란듯이 다시 올라갔습니까? 세력이 안 팔았거든요. 외국인이 판다고 해가지고 개인이 판다고 해가지고 고점이 아니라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우리 시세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이 세력들이 팔아야 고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 고점 나왔습니까? 안 나왔다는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한 달 전에 9월 25일 날에도 여러분들께 똑같은 논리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영상 9월 25일 한 달 전 우리 주가 22,000원대 영상입니다. 자, 한 달 전 영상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세력들 왜 따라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설명드렸습니다. 들어보실게요. 그러니까 잠정적으로 3만원 넘어갈 주식이니까 들고 계시다가 이 주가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자, 이미 한 달 전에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9월 25일이 어떤 날인지 기억하십니까? 요 자리 여러분들 이 자리입니다. 지금이나 똑같죠? 어떤 자리 똑같습니까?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윗꼬리 쭉 달려가지고 떨어졌던 그 자리가 9월 25일이었습니다. 이때 우리 주가 22,000원 밖에 안 했거든요. 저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요? 이거 들고 있으면은 3만원도 넘어갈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팔고 나가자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세력 팔고 나갔습니까? 아니요. 그럼 단순히 윗꼬리 찍어 눌렸다고 우리가 지레 겁먹고 팔고 나갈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중심 잡고 갑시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그래서 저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을 모르겠다, 나는 지표가 없어가지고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간다, 어디 가서 팔지를 모르겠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안 된다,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럼 제가 만약에 세력이 팔고 나가잖아요. 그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두시면 됩니다. 저 믿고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여러분들께는 실시간 타점 제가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가셔야 여러분이 잘 돼야 누가 잘 됩니까? 여러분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왜? 그게 유튜브 아닙니까? 구독자랑 같이 잘 돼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난 8월 달에도 9월 달에도 올라갈 자리는 올라간다, 3만원 넘어간다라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미 지금 3만원 넘어갔지만 세력이 안 팔았으니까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자리에서 뭐만 따져보면 될까요? 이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만 따져보면 될 것입니다. 그럼 이 세력들이 지금 안 팔았다는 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여러분들 우리 당장 11월 달에 뭐가 예정되어 있죠? 우리 재료 남았잖아요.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이거 11월 일산 킨텍스 로보월드 가서 공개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자율주행 로봇 개발에 따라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앞으로 뭐가 나온다고요? 글로벌 기업과 수주 계약이 논의 중이다라고 이미 9월 달에 뉴스가 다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뉴스 나오고 지금 거의 한 달 반이 지나갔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슬슬 후속 재료 나올 때 됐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재료 소멸입니까? 아니요. 자율주행 로봇 재료 남아있어요. 글로벌 기업과 수출 계약 남아있습니다. 호재들 남아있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요, 중심 잡고 이 세력들 따라가면 이번 11월까지 이어지는 큰 상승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그럼 이 세력들이 다음번 후속 재료를 이용해서 이 주가를 얼마나 더 들어올릴 수 있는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해서도 마저 관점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세력의 다음 목표가 영상 뒷부분 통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목표가 설명드리기 전에 중요한 내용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부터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세력의 타점 어떻게 문자로도 알려드리고 있는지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상세하게 예시를 몇 가지 들어서 공개하고자 합니다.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설명드린 다음에 우리 주가의 다음 목표가, 이 세력의 다음 계획에 대해서 마저 짚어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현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삼현이라는 주가를 앞으로도 상승할 이 좋은 기업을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앞으로 당장의 실적은 별 볼 일 없지만 앞으로 잘 될 기업이거든요. 우리 항상 앞으로 잘 될 기업에 투자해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는 뭐가 어렵습니까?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이거를 몰라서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기준을 말씀드렸어요. 항상 세력이 매집한 자리가 바닥이고 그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화살표 나오는 자리가 고점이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리 아직은 고점이 안 나왔다는 겁니다. 왜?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들은 아직 팔지 않았습니다. 오늘 팔고 나간 사람들 다 누구죠? 오늘 윗꼬리 왜 달렸습니까? 개인들 단타하는 사람들이 팔고 나갔고요. 오히려 오늘 양매수로 외국인과 기관들 연기금까지 들어와가지고 그 개인들 단타하시는 분들 물량을 싹 다 잡아먹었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연기금조차 개입을 했다는 거는 냄새가 난다는 거죠. 지금 밑에서 우리 주가를 떨어지지 못하게 수급을 받쳐주는 세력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기관이나 연기금도 이제 눈치를 채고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한 가지만 따져보면 돼요. 결국에 이 세력들이 팔고 나가야지 고점이란 말입니다. 그럼 이 주가 앞으로 얼마 더 가겠습니까? 세력들의 다음 목표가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걸려있는 검은색 선 45,000원까지는 더 간다는 얘기예요. 자, 지금 우리 주가 31,000원밖에 안 하는데 여기서 45,000원까지 더 간다. 몇 프로는 더 갈 수 있다? 50% 가까운 상승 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돌이켜보세요. 제가 한 달 전 9월 25일 날에 여러분들에게 영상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3만원 넘어갈 주식이라고 했죠. 자, 방금 보신 우리 한 달 전 영상이고요. 자, 당시에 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그러면 잠정적으로 43,000원까지 오버슈팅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린 지금 이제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잠정적으로 3만원 넘어갈 주식이니까 들고 계시다가 이 주가 올라가서 세력이랑 같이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자, 저는 한 달 전에도 지금 이 자리에서도 똑같은 얘기합니다. 이 주가 4만원 넘어갈 자리니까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만 조심하자고 말입니다. 달라진 건 뭐밖에 없습니까? 한 달 전에는 우리 주가 2만원밖에 안 했고요. 지금은 3만원밖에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지금 자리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4만원 올라가기 전에 3만원대에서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자, 우리의 지나간 역사가 증명합니다. 항상 우리 주가 작년 11월 달에도 지난번 2월 달에도 4월 달에도 공통점 뭔지 아십니까? 세력이 매집해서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떨어졌어요. 목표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떨어졌다는 게 우리의 지나간 역사가 증명하는 세력의 패턴입니다. 즉 우리 주가 앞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세력의 다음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면서 우리 시세 앞으로 끝나게 될 거니까 자, 지금 자리 우리 중심 잡고 들고 있다가 올라가서 다음 주가 됐건 11월 달이 됐건 올라가서 4만원 넘어가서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만약에 지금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나는 세력이 팔고 나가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매일같이 챙겨보는 게 번거롭다, 나는 타점을 모르겠다, 어디서 팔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타점 받아가세요. 그렇게 해서 저랑 같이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함께 많이 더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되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중심 잡고 수익금 더 늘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